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. 오늘은 비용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100만 원이 넘는 인강 가격, 이 가격이 과연 비싼 건지 아니면은 합리적인 가격인지 오늘 한번 질문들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강의가 원래 이렇게 비싼가요? 취득만 한다면 아까운 돈은 아니겠지만 저 돈을 써야 하나 고민입니다. 네, 대한민국 트럼프님이 답변 주셨네요. 100만 원 계약 한 건이면 다 끝납니다. 저도 현장에 나와보니까 100만 원은 돈도 아닙니다. 한 방에 1,800만 원 계약도 했습니다. 오. 사실 이 100만 원이란 돈이 1년 동안 공부한다고 생각하면은 한 달에 10만 원도 안 되는 비용인데 처음에 한꺼번에 결제를 한다고 생각하니까는 비용 때문에 많이 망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대학교 등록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학교 등록금이 좀 싸도 700만 원, 뭐 비싸면은 800만 원, 1000만 원까지도 하잖아요, 1년에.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1년 동안 공부하면서 부동산에 관한 다양한 법들을 배우고 거기에 합격해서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다면은 실제 생활에서는 더 큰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현업에서 공인중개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형님 누님들은 비용으로 생각했을 때 이 자격증의 가치가 얼마 정도 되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자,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. 자격증 따는데 돈이 얼마나 드나요? 공인중개사 하면 제일 유명하죠? 에듀윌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평생 환급 평생 패스의 경우 전 과목, 전 교수진을 평생 합격할 때까지 무제한 수강할 수 있는 상품이네요. 총 50만원 상당의 교재가 포함되어 있고 학원 실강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라이브 클래스랑 그리고 나중에 실무에 나갔을 때 필요한 부동산 아카데미 패키지를 같이 제공한다는 점인데요. 또 평생 중에 한 번 합격하면은 환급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 환급 연장 패스를 한번 볼게요. 내년 시험 전까지 수강할 수 있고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내후년까지 수강할 수 있는 연장 패스네요. 여기도 동일하게 50만원 상당의 교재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험에 합격만 하면은 수강료가 100% 환급된다고 합니다. 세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. 공인중개사 교재 구매비는 얼마 정도인가요? 교재가 포함된 강의를 사는 게 저한테 유리한 건지 궁금합니다. 자, 아는 것은 알려드릴게요 님이 답변 주셨습니다. 지금 진행되고 있는 커리큘럼에 필요한 교재를 다 구매하신다면 약 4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환급되는 상품들이 있거든요. 이런 상품들 구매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. 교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공인중개사 교재가 이렇게 많거든요. 제 생각에는 진짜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나는 최소한의 교재로만 공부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에 포함된 교재들을 한번 보시고 40종이 넘는 다양한 책들이 있지만은 패키지에 포함되는 교재는 총 16권이거든요. 기초서 2권, 기본서 6권, 단원별 기출문제집 2권, 문제집 6권, 이렇게 총 16권인데 이 정도는 사주셔야지 공부하기에 수월하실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체계도라던가 용어집 이런 식으로 파생돼서 나오는 교재들이 있는데요. 단기간에 공부를 하거나 약한 부분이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잘 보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. 환급액은 얼마 정도죠? 합경교정님이 답변 주셨네요. 환급금은 교재비 정가 빼고 결제금액에서 22% 제세공과금 제외하고가 총 환급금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분이 또 비밀스러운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제세공과금을 차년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면 더 환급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강의비가 비싸기도 하고 교재비도 비싼 것 같고 생각들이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언젠가는 10배 아니 100배로 보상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언급드렸던 분들 지식인에서 추가 내공 꼭 받으세요. 지금까지 예코치 예재영이었습니다.